메인 화면에서 여러 할인 및 행사 품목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상단의 화살표를 클릭 시 카테고리 창이 내려와 한 번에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원하는 품목을 클릭하면 상세 페이지로 넘어갑니다. 상단부터 뒤로 가기와 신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. 밑으로 전화 버튼, 찜 버튼, 공유 버튼이 있습니다. 행사 정보에는 행사에 대한 정보와 제품에 대한 설명 등 더보기를 늘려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 업체 정보는 업체 정보 더보기를 누르면 보다 자세히 볼 수 있으며 업체 사진에는 업체에서 올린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. 온라인 구매에서는 링크를 걸어서 업체 홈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업체 행사는 관련 업체가 올린 행사를 볼 수 있습니다. 주변 업체에는 현위치에서 주변 업체 위치를 알려줍니다. 하단의 아이콘을 클릭 시 카테고리별로 위치를 고를 수 있습니다. 정보에서는 찜 목록, 행사 제보, 알림 정보 버튼이 있습니다. 행사 등록을 하려면 미인증 버튼을 눌려 먼저 인증을 합니다. 인증하여 로그인이 되면 업체 정보를 입력해줍니다. 업체 정보는 사진 한 개는 필수로 올려야 됩니다. 상호명, 전화번호, 주소 등 차례대로 적으신 다음 저장하기를 눌러줍니다. 이제 행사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카테고리를 선택해줍니다. 원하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신 다음 행사 중 하나를 선택을 해줍니다. 그 다음 차례대로 입력하신 다음 행사 등록이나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. 이상 내 주변 할인정보 온라인 전단지 지역 광고 앱이었습니다.